자, 이제 공산품 등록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공산품 같은 경우엔 음, 라벨을 발행하는 제품의 공산품이냐, 라벨을 발행하지 않고 팔팔공 바코드가 붙어있는 제품이냐에 따라 제품하는 등록하는 방법이 좀 틀려요. 자, 우선은 기타나 기타투, 주류, 뭐 라벨 기타 여기다가 이제 선택을 해가지고 라벨 발행을 하실 거예요. 기본처럼 똑같이 선택해서 제품 복사 체크하고 새로 입력 버튼을 눌러서 제품명 넣고 뭐 틀릴 거, 바꿀 거 바꾸고 저장을 해주시면 되는 거는 기본 제품이랑 똑같은데, 자, 중요한 거는 이제 제품 코드의 시작이 어떻게 되냐가 가장 좀 중요해요. 이 부분이 좀 어려운 부분인데, 라벨을 발행하는 제품의 경우에는 앞자리가 이 제품 코드 다섯 자리 중에 이 앞자리가 영으로 시작을 해야 돼요. 이 영으로 시작한다는 얘기는 당연히 아까 설명드렸던 생산제품 라벨 발행하는 제품에서 설명드렸던 이 제품 코드 다섯 자리 앞에 숫자 이가 자동으로 붙게끔 되어 있는데, 축종 분류를 매, 축종 분류를 매입으로 선택해 놓고 새로 입력을 눌러서 코드가 앞자리가 영이 아닌 사나 혹은 오, 육, 칠, 영이 아닌 다른 숫자가 들어왔을 때는 물류 코드가 생성이 되질 않아요. 그래서 라벨을 발행하는 제품은 앞자리가 영이 되게 떨어져야 된다. 그리고 라벨을 발행하지 않는 제품 같은 경우엔 영이 아닌 다른 숫자가 떨어져야 된다. 이 부분만 좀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